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각하, 이대로 지옥 가시겠습니까? 하면서 담대하게 대통령을 전도하셨던 육군 대령 노병천 장로님이 공개하는 박정희의 마지막 신앙 고백 들으시면서 무엇을 제1번으로 추구하며 살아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는 세상에 밝혀도 될 것 같다. 박정희 대통령의 신앙에 관한 이 글을 공개하기까지 무려 30년이라는 긴 세월이 걸렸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가 불교 신자였다고 생각한다. 이것을 뒷받침이라도 하듯이 김천의 직지사를 비롯해 전국의 여러 사찰에 가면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의 영정과 분향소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은 유년 시절 구미 상모교회를 다녔다. 그러나 철저히 거듭나지 않고 분명한 신앙 고백이 없으며 밖으로 드러나기에 확실히 그 신앙을 보여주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기독교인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다. 나는 박정희 전 대통령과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여러 번 있었다. 적어도 내게는 그 기회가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특명으로 받아들여졌고 나는 그에게 수차례 복음을 전했다. 1979년 7월 8일 내가 전라남도 강진에 있는 대대에서 소대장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던 어느 날 청와대에서 연락이 왔다. 육군 사관학교 생도 생활을 할 때는 가끔씩 들러 박 대통령을 만난 적이 있었지만 임관 후에는 처음이라 약간 서먹했다. 박 대통령이 문 앞까지 나와서 반갑게 맞아주었다. 여러 가지 안부를 묻는 가운데 점심시간이 되었다. 식탁에는 대통령과 나 그리고 차지철 경호실장만 자리했다. 그날 점심은 국수였다. 맛있게 국수를 먹은 뒤 후식으로 맥주가 나왔다. 박 대통령은 직접 내게 맥주를 따랐다. 특이하게도 맥주병 두 개를 양손에 들고 하나의 커다란 맥주잔에 양쪽에서 따랐다. 거품이 넘쳐 흘렀다. 임관했으니 이제 한잔 해도 되지? 사관학교에 다닐 때는 세 가지 금하는 것이 있다. 생도 생활 중에 결혼할 수 없고 담배를 피울 수 없고 술을 마시면 안 되었다. 이 규율을 어기면 퇴교당한다. 나는 이 곤란한 상황에서 짧게나마 마음속으로 기도했다. 하나님, 이 순간을 지혜롭게 잘 처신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잔을 건네는 사람이나 잔을 거부해야 하는 제게나 피차 마음 상하지 않게 좋은 결과로 끝나게 해주옵소서. 평소 어떤 곤란한 상황에 부딪힐 때마다 선택의 기준이 되는 내 좌우명이 된 성경 말씀을 되새겼다. 내가 지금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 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려 하는가. 내가 아직도 사람의 환심을 사려고 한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치더라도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절개를 굳게 지키고 싶었다. 설령 모든 것을 잃더라도 말이다.
대통령 각하, 대단히 죄송하지만 마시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까? 폭탄 발언을 했다. 깜짝 놀란 차지철 실장이 의자 밑으로 급히 손을 들이밀어 내 허벅지를 꼬집었다. 그리고 나무라듯 작은 소리로 속삭였다. 임금님 어사주야, 감히 거부하다니. 잠시 어색한 침묵이 흘렀다. 나는 다시 정중하게 말씀드렸다. 각하께서 직접 따라주시는 술인데 마땅히 제가 받아야 하겠지만 너그러이 용서해 주실 것으로 믿고 술을 마시지 않겠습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박 대통령은 나를 한번 쳐다보더니 씩 웃었다. 그리고 자신이 직접 따랐던 큰 술잔을 들고 말했다. 그래, 내가 마시마. 거의 숨도 쉬지 않고 그 큰 잔의 맥주를 다 마셔버리더니 허허 하고 웃었다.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다. 잠시 어색했던 분위기가 누그러질 때쯤 차지철 실장이 말했다. 노소위, 이제 소대장 생활 그만하고 각하 옆에 와서 있지 그래. 아닙니다. 저는 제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웬 고집은 각하께서 적적해 하신단 말일세. 감사합니다만 제 갈 길을 가게 도와주십시오. 박 대통령은 그저 웃고만 있었다. 이제 헤어질 시간이 되었다. 박 대통령은 차 실장을 자리에서 물러가게 했다. 단 둘이 남았다. 뭐가 필요하지? 뭐든지 말해라. 내가 다 해줄게. 나는 그 순간 솔직히 맨 먼저 돈이 생각났다. 예, 대통령 각하, 돈을 주십시오. 그것도 아주 많이요. 하고 말하고 싶었지만 그러나 말이 나오질 않았다. 입이 콱 막혀버렸다. 하나님께서 내 입을 막았다고 지금도 믿고 있다. 내가 연대장 할 때의 일이다. 초등학교 때의 여자친구가 몇십 년 만에 가족과 함께 나를 면회 왔었다. 그런데 그녀의 남편은 자리에 앉자마자 돈 자랑부터 했다. 그는 당시 큰 사업가로 몇백억 대의 부자였다. 입이 딱 벌어질 장래의 사업 확장 계획도 자랑스럽게 들려주었다. 그때 내가 그에게 말했다. 돈 버느라 정말 수고 많이 했네. 그런데 돈에 모든 것을 걸지는 말게. 돈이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이 어느 한순간에 전부 가져가실 수도 있네. 그래서 성경에는 청지기라는 말이 있네. 청지기는 잠시 지키는 사람이라는 뜻이지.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동안 잠시 맡겨주시는 것이라네. 결국 우리가 죽으면 단 하나도 가지고 가는 게 없다는 말일세. 세상에는 돈보다 더 귀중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네. 생명이 아닐까? 그것도 영원한 생명. 나는 진심으로 그 친구에게 권면했지만 선뜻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래서 부자가 천국 가기가 쉽지 않은 것 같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 내가 네 영혼을 도로 찾아가면 네가 준비한 것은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러니 깊이 생각하게. 그리고 우리는 헤어졌다. 그런데 그는 나와 대화를 끝낸 지 정확히 1시간 후에 목숨을 잃고 말았다. 바다에 나갔다가 졸지에 동해바다의 험한 급류에 휘말린 것이다. 영안실에 안치된 그를 봤을 때 그의 두 손에는 몇 개의 모래알만 묻어 있었다.
사람의 운명이란 정말 알 수 없는 것이다. 무엇을 위해 그렇게 발버둥치며 이 세상에서 애를 쓰고 있는지 참 마음이 아팠다. 욥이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으니 또한 알몸으로 돌아가리라. 주신 이도 하나님이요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시라. 욥기 1장 21절. 부자가 하나님 뜻대로 돈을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을 때 반드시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징계하실 것이다. 다시 내가 박정희 대통령 앞에 서 있던 그 과거로 돌아가 보자. 모르긴 몰라도 그때 내가 많은 돈을 원했더라도 그대로 이루어졌을지 모른다. 아파트니 현금이니 전부 얻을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님이 허락하지 않으셨고 지금도 나는 그 부분에 대해 조금도 후회하지 않는다. 내가 아무 말을 하지 않고 있자 박 대통령은 가까이 다가와서 내 손을 꼭 잡았다. 1917년에 태어났으니 당시 환갑을 넘겨 만으로 62세, 얼굴에는 자글자글한 주름이 가득했다. 나라를 위해 노심초사 애쓴 흔적이라 생각하니 마음이 뭉클해지면서 갑자기 그분의 영혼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내가 말했다. 대통령 각하, 예수님을 믿으셔야 합니다. 손을 꼭 잡은 대통령은 그저 빙그레 웃으며 내 눈만 쳐다볼 뿐 말이 없었다. 어쩌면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 나는 속으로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대통령 각하, 언제까지나 이렇게 대통령을 하실 수는 없습니다. 세상 명예와 권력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으셔야 합니다. 대통령보다 더 중요한 것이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그분의 손을 꼭 잡고 말했다. 하나님께서 오늘 밤 각하의 영혼을 불러가시면 어찌하시렵니까? 이제는 안타까운 마음에 따지듯이 박 대통령에게 말했다. 코끝이 찡해지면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났다. 내게는 그 순간 대통령이 아니라 그저 한 불쌍한 영혼이었다. 주님, 이 불쌍한 영혼을 구원해 주옵소서. 성령님, 강팍한 그의 마음을 움직여 주십시오. 그런데 박 대통령의 눈을 보니 보일 듯 말 듯 눈시울이 뜨거워진 것이 보였다. 갑자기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내 입술을 움직이셨다. 무시무시한 말이 나도 모르게 튀어나왔다. 대통령 각하, 이대로 지옥 가시겠습니까? 아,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상상치 못한 반응을 보게 된 것이다. 그분이 드디어 입을 열어 내게 결정적인 말을 했다. 지금은 좀 곤란하고. 잠시 뜸을 들였다. 다음에 무슨 말이 나올지 나는 긴장했다. 그 뒤 내 귀에 들린 말은 바로 이것이었다. 내가 대통령을 마치면 꼭 교회에 나가마. 예? 정말입니까? 그래. 약속하실 수 있습니까? 나는 다시 다짐을 받아냈다. 그래, 약속한다. 할렐루야. 비록 당장 예수님을 영접한다고 표현하지 않았어도 분명히 교회에 나가겠다고 했다.
이렇게 해서 나는 박정희 대통령에게 그가 죽기 전 어쩌면 마지막이 된 신앙 고백을 이끌어낼 수 있었다. 그가 구원을 받았는지 받지 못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만 그가 마음속으로나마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기를 바랄 뿐이다. 박 대통령은 품속에서 미리 준비한 한 통의 편지를 꺼내어 내게 건넸다. 수고했네. 잘 가게. 그 편지 안에는 임관을 축하한다는 격려의 글이 담겨 있었다. 노병천 소위, 임관을 축하하며 앞으로 더욱 건투와 정진을 기원합니다. 1979년 7월 8일 박정희. 이날은 정확히 1979년 7월 8일이었다. 김장환 목사님의 책 섬기며 사는 기쁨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온다. 1979년 8월 김장환 목사님이 미국 기독교계의 지도자인 윈 스미스 목사를 초청해 목회활동 18주년 기념행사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10월 28일 날짜로 박정희 대통령을 방문하는 일정을 잡아놓았다고 한다. 그런데 청와대에 들어가기로 약속한 날 이틀 전에 그만 박정희 시해 사건이 일어난 것이다. 그래서 결국 스미스 목사와 김장환 목사님은 청와대에 가서 박정희 대통령의 영정 앞에 분향만 하고 돌아서야 했다고 기록하고 있다. 자기 육체를 위해 심는 자가 많은 세상이다. 그 결과는 썩어질 것을 거둘 수밖에 없다. 영생을 원한다면 반드시 성령을 위해 심어야 하는 것이다. 이는 대통령도 예외가 될 수 없다. 하나님 앞에서는 대통령이나 길거리의 평범한 사람이나 다를 바 없고 그저 한 영혼이기 때문이다. 자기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6장 8절. 나는 시간만 나면 박정희 대통령에게 전도 편지를 썼다. 내 편지는 언제나 이상 없이 대통령에게 직접 전해졌다. 비록 답장은 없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연거푸 편지를 보냈다. 1979년 6월 29일 미국 대통령 지미 카터가 한국을 방문했다. 7월 1일 카터가 미국으로 출발하기 전 김포공항으로 가는 길에 박 대통령과 카터는 리무진에 동승했다. 카터는 박 대통령에게 종교가 있느냐고 물었다. 없습니다. 카터가 박 대통령에게 정중하게 말했다. 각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침례교회 김장환 목사님을 보내 기독교 신앙에 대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박 대통령은 이렇게 대답했다. 평소부터 잘 알고 있는 김장환 목사라면 환영합니다. 카터는 비행기 트랙에 오르는 그 순간까지도 박 대통령에게 꼭 예수님을 믿으라고 권했다고 한다. 김장환 목사님의 책 섬기는 기쁨에 이런 일화가 나온다.
2001년 8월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은 국제 해비타트에서 열리는 사랑의 집짓기 운동을 위해 한국을 방문했다. 나는 집짓기 하는 아산으로 내려가 카터 대통령을 만나 함께 점심을 먹었다. 카터는 김치며 깍두기, 콩나물 등의 반찬을 먹으며 박정희 대통령에 관해 회고했다. 빌리, 그때 내가 전도했을 때 박 대통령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어요. 하지만 믿겠다는 확답을 못 받고 돌아갔지요. 얼마 후 서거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예수를 믿었는지 어쨌는지 참 궁금했어요. 22년 전에 한 전도의 결실을 궁금해하는 카터 대통령에게 나는 천당에 가봐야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답했지만 사실 나 역시 궁금한 일이다. 카터는 방한 이후 미국의 신문들에게 대통령으로서의 임무보다 기독교를 전파하는 데 더 열심이었다는 이유로 호되게 비난을 받기도 했다. 카터의 입장에서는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겼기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했을 것이다. 그 뒤 나는 청와대에서 박 대통령을 만났다. 그때 박 대통령은 내게 불편한 심기를 이렇게 표현했다. 카터가 우리나라에서 미군을 뺀다고 해. 나쁜 사람들, 지금이 어떤 때인데 군대를 빼. 그리고 내가 국민들을 얼마나 아끼는데 자기들이 뭘 안다고 인권에 대해 말을 해. 내가 조심스럽게 박정희 대통령에게 말했다. 대통령 각하, 제가 드리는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그래, 무슨 말인가? 각하께서 국민을 사랑하시는 마음은 저도 알고 국민들도 압니다. 하지만 가끔은 국민의 어려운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는 귀도 필요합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각하께서는 늘 좋은 얘기만 듣고 계십니다. 이 말은 주변에 아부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각하 주변에는 철의 장막이 아니라 인의 장막이 쳐져 있다는 말씀입니다. 측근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좋은 말로만 눈을 가리는 측근의 말만 듣지 마시고 국민의 소리에 냉정하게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그래야 국민도 살고 각하도 사십니다. 대통령이라는 것이 뭐가 그리 중요합니까? 국민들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받지 못한다면 차라리 대통령을 안 하는 것만 못합니다. 언젠가는 각하도 대통령을 그만두셔야 합니다. 권력이란 영원할 수 없습니다. 국민과 역사는 냉정합니다. 나중에 각하를 떠올릴 때 역사가 어떤 평가를 하게 될 것인지 늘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나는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잘 몰랐다. 간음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고 뻔뻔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던 다윗왕 앞에 나단 선지자와 같았다. 정말 나도 모르게 한 번 나온 말을 멈출 수가 없었다. 하나님은 내 입을 통해 그에게 경고하셨다고 믿는다. 그 후 청와대의 일은 하루하루 바쁜 일정에 잠시 잊고 살았다. 어쩌다 생각이 나면 박정희 대통령을 위해 기도했다. 야간 훈련을 마치고 늦은 시간 숙소로 돌아와 마루에 잠시 앉아 있었다. 바로 그때 밤 하늘에 커다란 별똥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커다란 현을 그리며 떨어졌다. 갑자기 마음이 섬뜩했다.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이순신 장군의 행록에 보면 장군이 마지막 노량해전을 앞둔 1598년 11월 18일 밤 12시경에 갑판에 올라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밤 하늘에 커다란 별똥이 떨어진 기록이 있다. 예로부터 나라의 큰 인물이 쓰러질 때면 하늘에 큰 별똥이 떨어지는 일이 종종 있었다고 한다. 별은 큰 인물의 상징인 모양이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도 큰 별의 인도로 동방박사들이 베들레헴으로 갈 수 있었으니 말이다. 아, 나라에 큰일이 생겼는가? 내심 불안한 마음을 가눌 수 없었다. 결국 일이 터졌다. 12.6 사건. 신문에 박정희 대통령 서거라는 대문짝만한 글씨와 그의 사진을 봤을 때 정말 숨이 멈추는 것 같았다. 불과 석 달 전 그의 잔주름진 얼굴과 그의 눈가에 맺혔던 작은 눈물도 떠올랐다. 꽉 잡았던 따스한 손길도 깊게 느껴졌다. 아, 그때 내가 조금만 더 간절하게 매달려서 예수님을 확실하게 영접하도록 했으면 좋았을걸. 교회 나가겠다고 약속한 것 가지고는 뭔가 부족했다. 내가 더 매달렸어야 했다. 그래서 기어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도록 했어야 했다. 불과 석 달 후 목숨을 잃을 줄 어떻게 알았겠는가? 정말 성경 말씀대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려운 모양이다. 돈 많고 권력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 같다. 이런저런 착잡한 생각에 잠겨있을 때 하나의 생각이 머릿속을 번개같이 지나갔다. 만약 차지철 실장의 강력한 권유대로 내가 대통령의 옆에 있었다면 그날 나도 무슨 일을 당했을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 어쩌면 함께 죽었을 수도 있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사람들은 높은 계급, 높은 직책, 높은 권세를 가지고 싶어한다. 그래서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한다. 그러나 이것도 사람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 마음은 원하나 그것을 허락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역대상 29장 11절에서 다윗 왕이 고백한다. 주 하나님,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주의 것입니다. 이 나라도 주님의 것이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가 되십니다. 역대상 29장 11절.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그래서 인간은 늘 두려운 마음으로 겸손해야 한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길을 준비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시는 그 길은 비밀에 쌓여 있어 사람은 알 수가 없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따라 열심을 다하는 것뿐이다.
하나님은 순식간에 권세나 재물이나 심지어 생명까지도 날려버리실 수 있다. 무려 18년 5개월 동안이나 권력의 최정상에 섰던 박정희 대통령. 언제까지나 그 자리를 지킬 듯이 보였던 그가 졸지에 운명을 달리한 것이다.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다. 박정희 대통령의 생전 마지막 공식 행사는 서거 당일인 1979년 10월 26일 오전 11시에 있었던 삽교천 방조제 준공식 행사였다. 그때 탤런트 정영숙 권사가 연예인 대표로 초청받아 그 자리에 참석했다. 그녀가 박 대통령을 봤을 때 그는 무척 피곤해 보였고 마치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듯 오싹한 느낌이 그의 몸을 감싸고 있었다고 한다. 특히 얼굴은 거의 검은 빛이었고 사색이 완연한 모습이었다고 한다. 이 내용은 2007년 7월 4일 내가 장로로 시무하는 자운교회에 간증하러 오신 정영숙 권사님이 그날 밤 나와 전화통화를 하다가 나눈 내용이다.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뭔가 평소와는 다른 어떤 모습이 있는가 보다. 사색이 완연했던 박정희 대통령은 그날 밤 궁정동에서 결국 운명을 달리하게 된 것이다. 박 대통령이 총탄에 맞아 급히 서울지구병원에 실려갔을 때 그를 담당했던 정규형 군의관은 처음엔 그가 대통령인지 몰랐다고 한다. 왜냐하면 그가 차고 있던 시계는 평범한 세이코 시계였고 넥타이에 꽂혀있던 핀은 도금이 벗겨졌으며 허리띠는 다 헤어져 있었고 흰 머리카락이 듬성했기 때문에 그가 대통령일 줄은 상상도 할 수 없었다고 한다. 그의 집무실은 서재와 마찬가지였는데 600여 권의 책이 있었다. 그중 난중일기가 있었고 성경과 성경사전도 포함되어 있었다. 어떤 의도에서 성경과 성경사전을 집무실에 비치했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그 마음속에 성경에 대한 관심이 있었던 것만은 틀림이 없는 것 같다. 그의 등에 흐르는 피를 손바닥으로 막고 있던 신재순 씨의 증언에 따르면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는 순간 그가 남긴 마지막 육성은 응, 나는 괜찮아 였다고 한다. 그 마음속에 하나님 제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라고 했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30년이 지난 지금도 나와 나눈 박정희 대통령의 마지막 말이 귓가에 맴돈다. 그래, 지금은 조금 곤란하고 내가 대통령을 마치면 꼭 교회에 나가마. 역사학자 이현희의 책 박정희 평전에 따르면 실제로 박정희 전 대통령은 그의 술친구였던 김용태와 영일 만에 포항제철로 가는 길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한다. 1980년에는 나도 대구로 내려가서 훈장 노릇이나 하고 살아야겠어. 내게 신앙 고백을 남겼던 바로 그 즈음에 대통령직을 내려놓았다면 그의 운명이 어떻게 되었을까? 아니, 그의 운명뿐 아니라 우리 민족의 운명이 어떻게 되었을까? 사람이 어찌 한치 앞을 알 수 있겠는가?
그렇다. 사람의 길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창조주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구원자 예수님을 믿는다면 얼마나 복된 것인지 모른다. 구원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 피를 흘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값진 선물이다. 십자가에서 남기셨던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의 원어를 보면 계산을 끝냈다는 말이다. 그러니까 구원의 선물은 공짜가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로 그 값을 치러주신 것이다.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요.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박정희 대통령은 구미 보통학교 때부터 6년간이나 상모교회에 다녔다. 머리가 좋았던 박정희는 선산군에서 개최한 동화 구연대회에서 늘 1등을 독차지했다고 한다. 그때 박정희의 단골 메뉴는 다윗과 골리앗의 대결이었다. 박정희의 유일한 교회 친구였던 한성도 장로는 말한다. 꼬박꼬박 교회에 잘 다니던 박정희는 대구 사범학교에 진학하면서부터 나오지 않았지요. 1966년 추석을 맞아 고향에 들린 박정희는 낡은 상모교회를 찾아가 내가 소년 시절에 이 교회에 열심히 다녔는데 교회 건물이 많이 상했네 라고 말하면서 옛 교회 생활을 회상했다고 한다. 그리고 다음 해 교회 증축에 쓰라고 100만 원을 보냈다. 박정희는 자칫 세상에 태어나지 못할 뻔했다고 한다. 그 어머니가 임신했을 때 너무나 가난해서 뱃속에 박정희를 지워버리려고 간장을 바가지로 마시고 산속에 들어가 넘어지고 언덕에서 구르기를 몇 번이나 했단다. 그러나 박정희가 세상에 나오자 그 어머니 백남이는 이것을 하늘의 뜻으로 여기고 박정희가 교회 나가는 것을 권유했다고 한다. 당시 청와대 사정 담당으로 일했던 이근계 씨에게 언젠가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다. 세상 만물에는 다 존재하는 이유가 있다는데 내가 살아서 출생하게 된 것에는 필시 하늘의 뜻이 있지 않았을까? 마가복음 8장 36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말씀하셨다. 잠시 이 세상에서 누리는 좋은 것들에 너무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를 바란다. 언제까지나 갈 것 같은 권력도 세상을 멋대로 주무를 것 같은 돈도 그저 잠시 누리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그 모든 것을 빼앗아 가실 수도 있다. 이 땅에 영원한 것은 없다. 정말 중요한 것은 영혼의 구원, 영원한 생명이다. 이 천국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인간의 죽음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인정하고 그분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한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시편 14편 1절 말씀.
돈도 좋고 권력도 잠시 달콤하지만 가장 귀하고 중요한 것, 천국 영생을 꼭 소유하시길 바랍니다.